안녕하세요. 요가 가족의 정가랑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목 디스크에 좋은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턱을 당기신 상태에서요, 척추를 바르게 펴서 앉아보세요. 요가에서는 이렇게 다리를 가지런히 모은 자세를 수카사나 편안한 자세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앉으셨을 때 엉덩이가 뒤로 밀려서 허리를 펴기 힘드신 분들은 엉덩이 쪽에 방석을 살짝 받쳐서 좌골뼈가 세워질 수 있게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척추를 길게 늘리신 상태에서 양쪽 쇄골을 양옆으로 열어주시고 어깨를 떨어뜨려주세요. 이때 팔꿈치와 손목에 힘 뺄 수 있도록 하시고 호흡을 부드럽게 목과 척추, 골반 부분으로 채워봅니다. 몇 번의 심호흡을 통해서 어깨에 불필요한 힘을 떨어뜨려 주시고요. 들이쉬고 내쉴 때 이제 턱을 목 방향으로 당겨서 뒷목이 쭉 늘어날 수 있게 턱을 당겨주시면서 나의 뒷목이 쭉 천정 위로 늘어나는 느낌으로 당겨보세요. 이때 등 뒤쪽에 힘이 들어가는 것까지 느껴주시면 좋습니다. 마실 때 살짝 느슨하게, 내쉴 때는 턱을 그대로 뒤로 당겨주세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턱을 당기세요. 자, 이번에 좌우로 도리도리 운동을 가보겠습니다. 회전이 되지 않게 그대로 오른쪽 벽을 보시는 겁니다. 턱을 당겨놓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만큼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풀었다가 내쉬면서 반대쪽 갈 수 있는 만큼 갑니다. 무리하지 마세요. 하나, 마시고 내쉽니다. 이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목 앞으로 빠져나오신 분들은 턱을 당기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드실 겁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벽을 보세요. 다시 들이쉬고 가운데 내쉬면서 턱 당긴 상태에서 오른쪽 벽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벽을 봅니다. 자, 그대로 턱을 쇄골 쪽으로 당겨주시면서 천천히 머리를 앞으로 반원 그려주세요. 이번에 목 뒤쪽에 커브를 주시면서 목 뒤쪽 근육을 풀어주실 겁니다. 고개 들어서 시선 정면 옆으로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 봤을 때 지금 머리뼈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이시죠? 그 상태에서 양손 머리 뒤쪽, 목과 연결되어 있는 경추 1, 2번 사이에 새끼손가락이 딱 걸리게 깍지를 껴주세요. 자, 들이쉴 때 팔꿈치는 얼굴 안쪽으로 모아주시고요. 머리의 무게를 뒤로 툭 떨어뜨립니다. 내쉴 때 목과 어깨 긴장을 푸세요. 마시고 가슴 더 들어 올리고 내쉬면서 머리 뒤로 후. 목뼈 뒤쪽에 경추 쪽에 자연스러운 커브가 만들어질 수 있게 합니다. 들이쉬고 내쉬면서 깍지 낀 손에 목을 툭 걸어주세요. 두 번 정도 더 호흡하겠습니다. 들이쉬고 내쉽니다. 얼굴과 머리 주변에 힘을 빼고 마지막 한 번 더 들이쉬고 길게 내쉽니다. 후. 자, 깍지 낀 손의 위치를요, 턱을 당겨주심과 동시에 약간 머리 위쪽으로 가져가실 거고요. 살짝 얼굴 앞쪽 바닥으로 떨어뜨려 주시면서 뒷목을 늘려주세요. 자, 들이쉬면서 이번에는요, 천천히 팔꿈치를 열고 가슴을 확장시켜서 시선 천정을 바라봅니다. 목뼈부터 등뼈까지 자극이 가게. 내쉽니다. 후, 마치 앉아서 고양이 자세 하듯이 경추에 집중해 주실 겁니다. 흉추도 움직이겠지만 목뼈에 집중해 볼게요. 한 번 더 마시고 가슴 열고 시선 천정 내쉽니다. 후. 들이쉬면서 그대로 가운데 내쉬면서 양손 깍지를 풀어서 손등을 무릎 위쪽 허벅지에도 올려주세요. 자, 이제 턱을 당겨서요. 크게 원을 그려주실 겁니다. 턱으로. 5번씩 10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하나, 들이쉬고 내쉬고 둘. 목이 잘 움직여주시면 원을 크게 그리시고요. 목 상태가 좀 불편하시거나 어깨랑 목 주변이 뭉치신 분들은 크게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가능한 만큼 셋, 후, 호흡합니다. 넷, 후, 다섯, 후. 자, 반대 방향으로 갑니다. 천천히 목과 어깨 좀 느껴주시면서 하나, 둘, 셋. 머리와 몸통을 연결해주는 목 주변을 천천히 부드럽게 풀어봅니다. 넷, 자신의 호흡을 주시하시면서 다섯, 끝까지 원 마무리하시고 머리 중앙으로 고개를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주시고 다시 턱을 위아래로 움직여주시면서 바르게 목을 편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 동작을 3회에서 5회 정도를 반복해 주시면요. 한 20분 정도가 걸리시거든요. 꾸준하게 목과 어깨 주변을 풀어주시면서 긴장 풀어주시고 또 자연스러운 커브를 만드시면 목과 어깨, 팔 저림이 조금 경감이 되실 겁니다. 중요한 건 한 번에 확 호전되길 바라지 마시고요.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는 방법으로 건강한 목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